네, 심플영어의 원리 독자 여러분. 네, 지난 시간 이어서 자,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더 이제 완성을 해봅시다. 자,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이걸 한번 이제 한번 해봐요. 자, give에 대해서는 이제 잘 아셨죠? give가 동사 원형이 아니라는 것 아시죠? give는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네, 동사 원형이 아니고요. 그럼 뭐죠? 예, 복수동사의 현재형이죠. 자, 복수동사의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그 꼴이 그 형태가 같다 하더라도 뜻하는 바가 전혀 다릅니다. 근데 이거 원어민들은 이걸 그냥 감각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우리만 모르죠. 우리만 모르기 때문에 그걸 일단 원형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원형이 아닙니다. 원형일 것 같으면 영어가 그렇게 비논리적인 언어가 아니거든요. 아주 논리적인 언어예요. 자, 그러니까 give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 즉 원형 동사가 아니고 이거는 이제 복수 동사의 현재형으로서 관념을 표현한다. 그죠? 관념을 표현하는데 그 관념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그 기원이 있죠? 명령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가정, 그 다음에 양보, 이와 같이 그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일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표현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 표현하는 것은 그 현재 동사, 과거 동사로서 족합니다. 자, 근데 이런 거 보세요. Give us today. 우선 쉬운 것부터 한번 해봐요. Us, us는, 자, us라고 하는 것은 we의 목적격 아니겠습니까? We의 목적격이에요. 그럼 us는 그 we의 목적격인데, 자, we라고 하는 것은 주격이잖아요. 그죠? Us라고 하는 목적격이죠. 근데 이것은 타동사의 목적어가 되거나 아니면은 원시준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give us, 요거는 목적격으로 쓰였습니다. we의 목적격이죠. 요거는 우리는, 요건 우리를 내지 우리에게 이런 뜻을 쓰이고 있습니다. Us. 자, today, 오늘날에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저기 today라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Today. 이거는요, 명사로 쓰이죠. 일단, 자, 명사로 쓰입니다. 명사로 쓰이면 우리가 항상 이야기했죠. 주어나 목적어가 되는 거잖아요. 주어가 되면 주격, 목적어가 되면 목적격. 그러면 주어가 되면 주격이고요. 목적어가 되면 목적격이에요. 이 두 가지로 쓰이는 거죠. 그 주어가 되면 어떻게 되죠? 오늘은 이렇게 되고요. 목적격이 되면 오늘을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얘가 준동사로도 쓰이는 거죠. 오늘날에 있어요. 오늘날이에요. 이런 준동사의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준동사라고 쓰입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그 다음에 부사로도 쓰이고요.
자, 요 네 가지로 다 쓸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의 준동사죠. 자, 준동사가 영어의 핵심입니다. 준동사를 모르면 영어가 더 이상 진보가 안 되죠. 그러니까 us today 이렇게 해보세요. Us, us, 우리들이 today, 오늘날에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럼 오늘날에 있는 우리들 이런 뜻입니다. 자, us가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목적격이 되는데 원래는 we가 주격이지 않습니까? Today 이러면 우리가 오늘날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오늘날 있습니다. 이거 준동사죠. 그럼 오늘날의 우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러면 서술어에서 서술어이지 않습니까? 서술어에서 뭐가 됐습니까? 형용사가 됐죠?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서술 형용사라고 그러잖아요. 요걸 갖다가 서술 형용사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거잖아요. We, 우리가 here, 우리가 여기 있어요. 이런 거죠. We there, 우리가 거기 있어요. 자, we here, 우리가 여기 있어요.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뭐 they there, 그들 이렇게 할까요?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러면 they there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They there 이러면 우리가 여기 있어요. 이 준동사죠. 자, 그들은 거기에 있어요. 이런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게 하나의 주어가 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우리들, 거기에 있는 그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 준동사에서 뭐가 되어 있습니까? 준동사에서 서술 형용사가 돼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영어의 매력이에요. 서술어. 그러니까 이게 서술어가 서술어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형용사가 돼가지고 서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 이것도 영어의 참으로 매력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오늘날에 있어요. 오늘날에 있는 우리. 이렇게 해서 하나가 이렇게 주어가 되든 간에 목적어가 되든 하는 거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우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 우리가 하나의 주어가 될 수도 있죠. 거기에 있는 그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we here라면 A 플러스 B 아니겠습니까? 단순 주어 플러스 단순 서술어예요. 근데 여기서 여기 있는 우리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가 하나의 주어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요거는 그 하나의 주어의 종속이 되니까 소문자로 우리 써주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럼 SA 플러스 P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참으로 영어가 멋진 거죠. 자, 우리가 이거 주기도문 할 때 처음으로 할 때 이런 게 있었잖아요. 주기도문 할 때, 자, our father, 아빠, 아버지란 말이죠. Our father, 우리의 아버지 in heaven. 이렇게.
그러면 우리의 아버지는 in heaven, 하늘에 계신다 이런 거죠. 이 신앙 고백입니다. 일단 우리 아버지를 인정하는 거고 그분이 하늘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신앙 고백입니다. 이 이상의 더 신앙 고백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는 자, 하늘 아래에 계십니다. 이거는 굉장히 신앙 고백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를 인정해 주는 거고 그분이 하늘에 계시는 인정해 주니까 이건 저 하느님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뭐 하여지다, 뭐 하여지다, 뭐 하소서 한 다음에 드디어 이제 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게 순서가 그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처음에는 신앙 고백으로 시작하는 거죠. Our Father in heaven, 우리의 아버지는 하늘나라에 계십니다. 신앙 고백을 철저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지이다, 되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기원을 하는 거죠. 그 이름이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하느님의 나라가 이게 오게 하소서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give us, 주세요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는 요구가 들어가는 거죠. 요구가 <laughs> 들어가는 겁니다. 그 몇 가지 요구를 하죠. 두 가지 요구를 하죠. 처음에는 첫 번째에서는 본장에서는 자기 신앙 고백을 하고 두 번째, 세 번째에서는 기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여지다, 하여지길 기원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네 번째, 다섯 번째에 가가지고는 드디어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 구조가 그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영어 외에 그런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릅니다. 저희 느낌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Our Father, 우리 아버지가 하늘에 있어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우리의 아버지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의 주어가 된다고 해보세요. 하늘나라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이게 주어가 되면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어떤다고요? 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이 전체를 갖다가 이게 주어라고 보는 거죠. Come, 올 거다. 이러면 어떻게 되죠? 오소서 이런 뜻이죠. 이게 만약에 실제로 오십니다 그러면 s를 붙여야 되잖아요. comes라면 실제로 온다는 뜻이고요. come 이러면 이거는 복수 동사의 현재형이라고 그랬죠. 그럼 come, 오십니다. 오소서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하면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comes 하면 실제로 오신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하면 오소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건 복수 동사의 현재형이니까. 복수 동사의 현재형은 가능성의 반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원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명령에 쓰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한다 그러면 이 전체가 S가 되는 거죠. 전체 S가 되고 요거 our father A가 small a가 되고 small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B가 A를 수식하는 일단 서술이면서도 명사를 수식하는 서술 형용사가 된다고 그랬죠. 그럼 서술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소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 전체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다 끝나고 이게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냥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아버지는 하늘나라에 계십니다. 이런 뜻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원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영어 자체로 본다 그러면 제 뜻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Our Father in heaven. We today하고 똑같습니다. 오늘날의 우리 이런 뜻입니다. 자, 요거 똑같은 게 we here 여기 있는 우리라고 똑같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자, us today 이라면 오늘날의 우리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our 우리의 daily 일상의 bread, 빵이란 말은 식량이란 말이잖아요. 빵은 식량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의 식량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our daily bread 이거는 우리의 일상의 식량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our daily 일상의 식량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daily는 매일의 이런 뜻이죠. 형용사가 되죠. Our도 어떻게 됩니까? bread를 이렇게 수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도 형용사고 이것도 형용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형용사가 위상이 똑같잖아요. 위상이 똑같으면 어떻게 접속사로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위상이 똑같지 않습니다. daily는 bread를 수식해 주고요. our는 daily bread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위상이 달라요. daily는 bread만 수식해 주고 our는 daily bread 전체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위상이 다르기 때문에 and가 없습니다. 만약에 얘하고 위상이 같아 버려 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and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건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넘어가기로 해요. 그럼 여기서 문장을 한번 쫙 줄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give, 주세요. us, 무엇을? bread, 빵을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bread, 빵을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빵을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랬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도 마찬가지였어요. 요거는 간접 목적어다, us. 간접 목적어고, 요거는 직접 목적어다. 그래서 요거는 간접 목적어, IO다. 요건 DO다. 직접 목적어다. 그래서 요거는 사형식이고, 요거는 수여 동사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거든요. 근데 참 그 어리석게 배웠어요. 전혀 그게 아니거든요.
전혀 그게 아니에요. 근데 안타깝게 지금도 이렇게 가르치고 지금도 이렇게 배우고 있어요. 그럼 영어가 어떻게 되죠? 절름발이가 됩니다. 자, 이게 아닙니다. 자, 이제 이게 아니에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는 거죠. 자, give, 준다 말이잖아요. give. 자, 줍니다. 무엇을? 빵을. 자, 빵을 자꾸 적기 힘드니까 그냥 줄여버려요. 그냥 BD로 줄여요. bread. BD. 빵입니다. bread 줄였습니다. 빵을 주는데 빵을 줍니다. 그러면 요거는 목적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빵을 주면 빵은 주어가 돼가지고 누구한테 가는 거죠? To us, 우리에게 가는 거예요. 그래, 빵을 주고 빵은 어디로 간다? 우리에게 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give하고 bread는 이게 P와 목적어 관계 아니겠습니까? P와 목적어의 관계가 돼요. 주다. 무엇을? 빵을. 근데 빵의 입장에서는 to us와의 관계에서 빵이 to us, 우리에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하고 얘하고는 다시 A 플러스 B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영어는 다 그렇지 않아요? 자, 영어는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온다고 그랬죠, 항상. 자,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오고 또 다음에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온단 말 있다고 그랬죠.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옵니다. 영어는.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옵니다. 이게 하염없이 연결되는 거죠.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옵니다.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와요. 계속 옵니다. 그런데 이 제일 처음에 오는 주어는 이 서술어의 주어가 되는 걸로서 그치지만 다음에 오는 주어는 말이에요. 얘는 요 자기의 서술에게는 주어가 되지만 앞에 있는 서술어의 관계에서는 얘가 이 서술의 목적어가 된다는 거예요. 목적어. 자, 단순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형성하려면 이 주어는 이 서술의 목적어가 됨과 동시에 이 서술의 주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두 개를 다 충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얘가 충족해야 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충족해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 자, 외할머니죠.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있어요. 엄마가 있죠. 그 다음 딸이 있어요. 자, 근데 외할머니에게는 엄마가 딸이잖아요. 딸이에요.
그죠? 근데 이 딸에게서는 이 딸이 엄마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엄마는 딸의 기능과 엄마의 기능을 다 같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외할머니에게는 딸이지만 자기 딸에게는 엄마가 되는 거죠. 이 두 개가 동시에 있으려고 하면 이 엄마는 두 가지의 기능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엄마도 되고 딸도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마찬가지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라고요. 그러니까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가 자꾸 겹칠 때 이게 있는 부담 있는 주어는 이 앞에 있는 서술어에게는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럼 요 목적어가 된다 그러면 이 모든 관계가 이렇게 엮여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A 플러스 B는 말이에요. 자, 이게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잖아요. 여기 목적어가 됨과 동시에 이게 서술어가 돼야 되니까 이게 자기 혼자 마음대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 소문자로 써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얘는 요거 목적어와 주어를 겸하기 때문에 겸하는 걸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목적어가 되면서 자기 스스로에게는 주어가 되는 것. 그리고 OA의 관계가 되는 거죠. 플러스 B. 그러니까 요거는 말이에요. 요거는 앞에 P에게는 목적어가 되면서 뒤에 자기 스스로에게는 주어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 목적어와 주어를 겸하는 거죠. 그럼 얘가 당연히 목적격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빵을 주는데 빵은 우리에게 온단 말이죠. 그 영어는 이런 관계가 연속되는 것이 영어의 문장이에요. 우리가 이런 준동사를 모르면 이 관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준동사가 모르면. 자, 그런데 이 관계를 아시면 영어는 단박에 쉬워져 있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많이 하셨습니까? 이해하셨습니까? 자, give bread. 자, 빵을 주는 거죠. 그 다음 빵은 어떻게 된다고요? To us, 우리에게 가는 거죠. 자, 빵을 주고 빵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에게 가는 거죠. 두 가지가 하나예요. 그럼 요거는 S 플러스 P가 되는 거고요. 요건 A 플러스 B가 되지 않겠습니까? 빵은 우리에게 온다. 그러니까 요것을 공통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럼 이거 공통이 되려면 자, 목적어가 된과 동시에 되고 to us가 플러스 B가 되지 않겠습니까? 영어의 대부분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빵을 주고 빵은 우리에게 온다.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해 주는 거예요. 자, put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 Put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Put 놓다 이 말이잖아요. Put 무엇을, put it 그것을 놓다. 어디에? On the table.
Desk. 자, desk 위에 놓다 이 말이잖아요. 자, 그것을 놓는데 그것은 어디에, 어디 위에, 어디 위로 간다? On the desk. 그럼 이것만 가지고도 말해야 됩니다. It, 그것은 on the desk. 그것은 책상 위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it on the desk 라는 말이 충분히 되죠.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It on the desk 이렇게 되죠. 만약에 지금 놓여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Is. 그때 놓여 있다 그러면 was. 그것이 책상 위에 계속 놓여 있다 그러면 has been 아니겠습니까? Has been. 이거는 이제 been이라고 하는 게 뭘까? 지속분사니까 계속 뭐뭐 해왔단 말이잖아요. 지금까지 해왔다. 그럼 지금 놓여 있다. 그때 놓여 있었다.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놓여 왔다. 너무나 쉬운 거죠. 그럼 요거 하면 A 플러스 B고요. 요거 넣으면 S 플러스 P가 되지 않겠습니까? 요거는 A 플러스 B잖아요. 그럼 요 밑에 있는 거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S 플러스 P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게 바로 영어입니다. 이런 걸 갖다 부사니 뭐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해가지고 전명구니 이러면 영어 하염없습니다. 영어가 기형이 돼버립니다. 자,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아마 제 영어, 그 심플 영어의 원리 상권 한 50페이지까지만 하셨어도 영어에 대한 개념이 이미 다 달라졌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OA 플러스 B고 여기 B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 뭘까요? 요거는 문장 서술어죠. 요거는 뭐죠? 목적 서술어 아니겠습니까? B는. 요거는 목적 서술어예요. 요건 목적 서술어고 요거는 뭐죠? 요거는 문장 서술어죠. 문장 서술어. 자, 문장 서술어는 문장에서 핵심이 되기 때문에 얘를 갖다 큰 서술어라 그러잖아요. 큰 서술어라 그러고 문장 서술어는, 목적 서술어는 좀 작은 서술어예요. 어쨌든 서술어입니다. Give는 문장 서술어, 큰 서술어고 요거는 목적 서술어는 작은 서술어. 그죠? 목적어만 서술어 하니까. 어쨌든 서술어거든요. 그런데 서술어 일체의 원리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서술어는 서술어끼리 모여 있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술어가 두 개가 모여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정을 하는 서술어든, 자, 서술어가 앞에 있는 서술어를 한정하는 서술어도 마찬가지고, 이와 같이 목적 서술어, 문장 서술어 해가지고 각각 주어가 다른, 얘는 주어를, 문장 주어를 주어로 삼는 서술어고 얘는 문장의 목적어를 주어로 삼는 서술어긴 하지만 둘 다 서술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술어는 서술어끼리 모여 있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Give. 자, 목적 서술어가 요 앞으로 오는 거죠. To us. 그럼 이게 큰 서술어 플러스 작은 서술어 해가지고 결국 서술끼리 모였어요. Give to us bread 이렇게 되는 거죠. 빵을 달라.
그렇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P가 되고요. 이게 그 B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OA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에 작은 서술어, 얘 큰 서술어잖아요. 그럼 결국은 두 개가 합해지는 거잖아. 그럼 give to us가 합하면 뭐가 됩니까? PB가 되죠. 이거 PB 현상이라 그럽니다. 자, 문장 서술어와 목적 서술어가 합해지는 거죠. 근데 우연히 얘가 무엇을 납땜해서 붙이는 납의 원소 기호예요. 이게 납이래요. 웃기죠? 왜 그렇게 되는지 우연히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give to us라면 여기 합해가지고 PB가 되는 거죠. Give to us. 그러니까 나에게 주세요. 이런 뜻이죠. 나에게. 무엇을? 빵을. 그런데 이제 이렇게 쓰는 것이 일반적으로 원칙인데 이제 언어가 자꾸 복잡하게 발달하다 보니까 이렇게 쓰니까 좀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to를 생략하고 쓰는 거죠. 그냥 give us 이렇게 되는 거죠. give us 생략하는 것. give, 이 생략된 겁니다. 어디까지나. 만약에 얘가 뒤로 보내면 다시 to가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give us가 그냥 하나의 PB가 돼버렸어요. 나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는 말이에요. 이게 간접 목적어니 직접 목적어니 할 이야기가 아니에요. 얘는 어디까지나 얘를 주어로 한 거죠. 그 주어로 한 것, 이게 목적 서술어예요. 목적 서술어가 단지 give하고 붙어 있을 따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쓰다 보니까 이게 뭐 간접 목적어니 직접 목적어니 하는 이런 이상한 말까지 일본 그 학자들이 이걸 이런 관계를 파악을 못했던 거죠. 그 옛날에는 이 준동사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준동사라는 개념을 들었으면 영어는 그냥 단박에 쉬워져 버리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제 이런 것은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수여동사라고 하긴 하는데 굳이 못할 이유는 없지만 이런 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사형식이니 수여동사니 간접 목적이니 직접 목적이니 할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기 심플 영어의 원리 독자님께서는 뭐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이런 말 아예 상상을 떠올리지 마십시오. 그런 말은 떠올리지 마시고 그냥 이거는 PB다. 문장 서술어와 단순 서술어, 즉 목적 서술어가 합해서 서술 일체의 원리에서 그냥 같이 쓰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여기 그렇죠. us 이게 뒤로 가면 어떻게 되죠? To us가 되잖아요. 이렇게 to us로 바뀝니다. 뒤로 갈 때는. 그럼 이게 OA 플러스 B에서 B 아니겠습니까? 여기 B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give us today, 이걸 갖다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Give our daily bread to us toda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똑같습니다. 주세요. 무엇을? Our daily bread를 주세요. 누구에게? To us. 우리에게 주는데 우리는 어디 있습니까? Today, 오늘날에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날을 우리들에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다음 문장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